예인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여러분 얼굴을 못 뵌 지도 벌써 한 달이 된 것 같습니다. 어, 전 세계적으로 그, 어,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합니다. 어, 우리나라도 예외 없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또한 우리 예인교회도 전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실천하는 어, 집단 모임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제하는 아, 그러한 국가적인 아, 시책을 동참해서 아, 아, 영상 예배를 통해서 각 가정에서 아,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예인가족 여러분께서도 아, 늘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, 바라보면서 변함없는 일상을 보내시고 하루속히 여러분들을 반가운 얼굴로 뵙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남은 기간도 잘 견뎌내시고 반가운 얼굴로 뵙기를 바랍니다. 특히 우리 윤 권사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인교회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들 잘 지내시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저희는 아이 돌보느라 <laughs> 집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데 어, 이렇게 지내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함께 예배드린 그런 소중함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데 어, 저희 사태가 잘 마무리되고 함께 모여서 다시 어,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
반찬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어, 멀리까지 이 반찬을 가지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너무 맛있게 저녁 먹으면서 감사한 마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